즐거운 유치원 생활! 우리 아이의 유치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은 아이들이 놀이 속에서 스스로 성장하고 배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와 선생님, 학부모님까지 즐겁게 놀이하는 유치원 생활 함께 시작해볼까요? 슬기로운 유치원 생활. 자가진단 앱 사용하기. 자가진단 앱 왜 필요할까요? 등원 전 유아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 실시합니다. 응답이 없거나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 등원이 중지되니 꼭 체크해주세요. 자가진단 앱 다운로드 방법을 알아볼까요? 휴대폰으로 건강상태 자가진단 교육부를 검색 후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컴퓨터를 이용한다면 웹사이트를 접속해주세요. 꼭 매일매일 체크해주세요. 유치원에 왔어요. 스스로 하는 어린이, 주도성이 발달하는 유아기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유치원에 오면 선생님과 부모님께 예의 바르게 인사해요. 그리고 내 이름을 찾아서 신발을 정리해요. 유아 스스로 신고 벗기 편한 신발을 준비해주세요. 아이들이 활동하기에 안전하고 편안한 신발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나 비접촉 체온계를 통해 발열 체크를 해요. 열 체크 후에는 손소독도 쓱싹 쓱싹. 교실에 도착하면 내 물건을 스스로 정리한답니다. 겉옷도 척척. 가방과 교실에서 사용할 내 물건도 스스로 정리. 우와, 가지런히 정리하는 멋진 어린이. 이제 깨끗이 손을 씻고 놀이해볼까요? 아이가 아플 땐 어떻게 하나요? 유치원에서 투약해야 하는 경우 투약 의뢰서가 꼭 필요해요. 유치원 홈페이지나 나누어주는 수첩을 사용할 수 있죠. 상세히 적어주세요. 아이에게 식품 알레르기가 있다면 선생님께 미리 알려주세요. 그리고 식품 알레르기 조사서를 작성해주시고 선생님께 전달해주세요. 매일 식단표를 확인 후 알려주는 것이 가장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에요. 만약 아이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질환이나 체질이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유치원 홈페이지와 다모아앱 활용. 유치원에 대해 여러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 홈페이지는 꼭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탑재된 가정통신문을 잘 확인해서 유치원 생활에 필요한 준비물이나 유치원 행사 일정을 잘 체크해주세요.
홈페이지와 연결되어 있고 부산의 여러 교육 소식을 알 수 있는 다모아 앱도 필수! 즐거운 유치원 생활을 만들어요. 생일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축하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날이에요. 개인적인 선물이나 외부 음식은 참아주세요. 선생님에게는 따뜻한 마음을 담은 말 한마디가 힘이 된답니다. 또 유치원 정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꼭 유치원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가장 정확하답니다. 유치원에 가기 전 가정에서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가 유치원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할까봐 걱정이신가요? 혹시 아이가 아침에 늦게 일어나진 않나요? 유치원에 늦게 가면 친구들의 놀이에 참여하기가 어려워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더 신나게 놀 수 있어요. 아이가 스스로 식사하고 골고루 먹도록 도와주세요. 식사 예절을 지키며 즐거운 마음으로 먹으면 더 좋겠죠? 양치를 할 때는 칫솔에 치약을 바르게 짜고 스스로 깨끗하게 양치하도록 도와주세요. 양치한 뒤에는 치약과 칫솔도 깨끗이 정리하도록 연습합니다. 활동하기 편한 옷을 입고 스스로 옷을 정리하도록 해요. 지퍼와 단추 잠그기도 천천히 연습해주세요. 기다려주기, 칭찬하기 잊지 않으셨죠? 스스로 화장실을 가고 소변을 본 뒤 물을 내리고 옷을 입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칠 세가 되면 대변 뒤처리도 연습해보아요. 물론 도움이 필요할 땐 선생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놀이 후에는 정리정돈하기! 집에서부터의 습관이 중요해요. 아이들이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정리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간단한 팁으로 우리 아이 인성 up up! 친구들과 잘 놀기 위해서는 같이 놀자, 고마워, 미안해, 괜찮아 와 같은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합니다. 유치원 생활, 친구 관계를 다룬 그림책도 활용해보세요. 간단하지만 놀라운 비법, 이름 익히기로 자존감을 키워주세요. 바로 연필로 쓰기보다 다양한 놀이로 이름을 익히게 도와주세요. 점토에 이름을 꼭꼭 찍어보거나 주변에서 이름 글자를 찾아보면서 즐거운 놀이로 시작합니다. 종이접기, 가위질하기, 오물조물 소근육을 키워주면 유치원 활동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부산시교육청 중점사업인 아기고래를 살리는 환경보호. 집에서부터 함께 해주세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장바구니, 물병, 손걸레를 사용해보세요. 분리수거도 잘하고 물건도 아껴 쓰고 이제 유치원에 가도 되겠죠?
그럼 유치원에서 만나요.